자, 갑시다. 트레킹에서 제일 제가 걱정되는 게 하나 있는데, 진짜 제가 한 번도 안 해본 거를 한 거거든요. 한적한 시골에 조용한 마을입니다. 저긴 아니겠지. 저 꼭대기를 어떻게 올라가? 한 1200m쯤 되는 것 같은데. 야생 소가 있냐? 소? 소예요, 소. 어쩐지 씨, 길가에 소똥이 이렇게 많더라. 이씨. 똥을 그냥 온 방네 다 싸고 다녔네 여기. 뭐야?
Buradan keçmə, biraz zapretdir.
저는 왜 이곳을 가지 못하나요?
Rusiya, Rusiya, Dağıstan.
Bura Rusiya, Dağıstan.
러시아, 러시아, 러시아,
Dağıstan. Hə. Ha, Rusiya.
Yes, yes. Russia.
러시아.
Bəli, bəli.
예?
Yes, yes.
아제르바이잔 러시아?
Yes, yes.
Gəl bura, buraya gəl. Rusiyaya qalx, gəl bas, bas.
아, 그냥 밟아보라고. <laughs> 여기 보면 러시아, 러시아, 아제르바이잔. Bye bye. 간 사람들 뭐야 이거 다 어떻게 간 거야? 이렇게 트레킹 코스에서 이분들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저기까지. 그럼 이분들은 국경을 넘은 거예요 그냥. 아, 저 군인들이 인상이 되게 좋아요. 착한데 제가 저기서 혼자 제가 <laughs> 과자 까먹고 있으니까 국경에서 저 새끼 뭐 하는 앤가 이거 그래서 계속 기다렸던 거예요 저를. 그럼 이 어플 간 사람 이거 이 사람 불법이네.